지금 울적하신 분 계신가요? 이 일 리터의 눈물 책을 읽어보시고 마음을 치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책 사세요. 여기 가을옷도 많으니까 보고 가세요. 이천 원이에요.
아, 이천 원?
아, 무슨, 아, 말실수를 했네요.
괜찮은데?
오천 원이에요. 네. 유진씨.
짱.
되게 우리가 전시해놓고 우리가 다 사는 기분이야. 나 지금 옷도 사고 잉글이 모자도 샀잖아.
옷 구경하고 가세요.
귀걸이도 직접 핸드메이드로 샀, 뭐지? 핸드메이드로 만들어가지고 저의 귀걸이를 위해서 귀를 뚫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색깔 너무 이쁘다 진짜.
맞아요. 색감이 너무 이쁘죠? 유진이의 프리마켓. 이것은 제가 가져온 옷.
얼마죠?
오천 원.
너무 싸다! 원가가 얼마예요?
원가 이거 십일 번가에서 사가지고 만 이천 원인가 그렇게 샀어요.
어떻게 반값으로 이렇게.
대박이죠?
이거를 제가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책을 팔았듯이 같이 팔아볼게요. 혹시 지금 어깨가 걸리시는 분 없으세요?
어, 미쳤나봐. 이,
옷 보고 가세요. 오천 원 밑이에요. 귀걸이도 보고 가세요. 팔찌도 보고 가세요.
뭐지?
왜 아픈 곳을 찔러요, 선생님?
여자친구가 있는지 먼저 물어보는 게 예인데. <laughs> 표정 맞나 아까?
잘생겼다.
누가 누가 누구 잘생겼노?
금방 여자친구 없다고 한 사람.
가서 물어보고 온다.
제가 여자친구 돼드릴까요? 저한테 사주시면 안 돼요? <laughs>
정기적으로 연다는 거죠.
맞아요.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입는 거예요.
네네.
여기 한 지 얼마 됐어요, 그러면?
저희요? 저희 오늘 처음 왔어요. 신참이에요, 신참.
아, 처음.
네. 신참인데 많이 팔아야 되지 않겠어요? 이거 솔직히 너무 이쁘다, 그쵸?
저희 다 전액 기부해요.
전액 불우이웃한테 기부해주고.
잘생겼네.
사셔라, 사셔라, 오천 원.
사셔라.
<laughs>
근데 사, 사이즈가 못 맞아야지. 뭐 기부하는 건가? 이거?
네, 불우이웃한테 전액 기부해요.
근데 다
아, 그래요?
네, 저희 동아리에서 나와가지고 봉사 동아리.
어, 어디, 어느 대학 동아리?
음, 대학교는 아니고 고등학생이에요.
고등학생이야.
어, 대학생처럼 보이셨구나. <laughs>
아, 아니, 워낙 그 성숙해 보여서, 그 나이 들어 보인다는 건 아니고 성숙해 보여서.
아, 맞아요. 저 그 소리 자주 들어요. 아, 그쵸. 그래서 좀 여려 보이려고 이렇게 모자 썼어요.
아, 고등학생들 대단하네. 좋은 일하고 참
음,
에헤헤.
감동적이다.
맞으실 것 같아요.
근데 난 백오 정도 돼야 되는데 이게 아니 사이즈가 일단 맞아야 되니까 다음 달에 봅시다.
한번 대보실래요? 백오요? 이거 그래도 네.
<laughs>
이 주황 색깔 색감이 계속 자면서 아, 나 이때 왜 못 샀지?
일단 좋은 일 하니까 당연히 사야 되는데 일단 또 사이즈가 맞아야 되잖아.
이러면서. 네.
그죠?
아, 그러면은 이 팔찌 천 원에 드릴게요.
<laughs>
행운의 팔찌. 딱 옷 색깔이랑 딱 잘 맞으시는데.
내 천 원을 계좌 이체하기는 좀 그렇잖아.
아,
아,
그래도 그래도 나도 나도 품격이 있지.
그러면은 만 원으로 빌려버릴까요? 아, 그쵸.
그래서
혹시 아른아른 거리시면 집에서 이제 돈 갖고 다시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이모님도 되게 잘 어울리신다. 이 팔찌하고. 천 원이에요. 완전 천 원.
아니, 이거 사진하면 안 돼. 이거.
음, 아니에요. 요즘 딱 가을색감 딱 이쁘고.
올해 이번 가을이 소라색.
소라색, 소라색. 그거랑, 어, 목걸이 어디 갔어?
목걸이 이거?
어, 그거랑 목걸이랑 매치하시면 진짜 이뻐요. 제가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들어보세요, 친구씨. 여기다가 이거를 근데 어머, 너무 찰떡이다. 이 밋밋함에 이 목걸이를 채워주시는 거죠. 제가 또 패션 쪽으로 지금 공부하고 있어가지고 잘 알거든요.
목걸이는 드릴게요. 저희가 직접 만든 거예요.
아, 저, 앞으로 전공이 패션?
네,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
아, 소질 있다.
감사합니다.
꿈은 이루어지겠다.
감사합니다.
고등학생.
네, 고등학생 이 학년이요.
수제로 다 만들었어요.
집에 계시는 아내분들한테 선물해 주셔도 좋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창원에서 또 인물 패션계 또
이거 마지막 거 이거 한 개 남았 거리네.
아, <laughs> 다른 목걸이요?
이거 원래 없는 아니 아니 비 입힌 거.
딴 거는 사은품을 드릴 수 있는 게 이 필통! 그 원피스를 입고 이 필통을 들고 다니시면은 천 원밖에 안 해요.
미니소 없어졌어요. 저 미니소 없어가지고 한정판. 드릴까요?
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이요.
아, 이포, 이포
이거 이제 걸 거.
아, 감사합니다.
인기짱이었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쁘게 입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이거 옆에 걸어. 이거 옆에 걸자.
약간 좀 뱀 키우고 싶은데 집에 뱀을 못 키운다면 이거 왜
아니, 그러고 있어. 허리, 허리가 왜?
허리.
허리가 좀 많이 크긴 한데.
이거 허리 아는 게 이거 목 둘러보셔가지고 하면 되는데, 아니면 허리가 크면 이거 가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에바세반가? 그죠? 그거 사시면 사은품으로 볼펜 하나 드릴게요. <laughs> 볼펜 친구도 있으니까.
저희가 직접 만들었어요. 귀걸이 진짜 예뻐. 다 똑같은 거예요.
무당귀걸이 맞춰도 될 것 같다, 그치? 이제 나중에 자, 집 가서 잘 때 이제 이거 머릿속에 아른아른 거려가지고 그때 못 샀지 후회할 거예요.
왜라고?
난 이거 할래, 웨리? 아, 네, 그러면 이거 하나 해주세요.
고마워요.
네.
부끄러워.
귀걸이 팔아요. 옆에 있는 친구가 끼고 있는 귀걸이 좀 보세요. 귀걸이 팔아요. 귀걸이 파실 분, 아, 사실 분. 귀걸이 사고 싶으신 분. 아, 코트 이쁘다. 옷 골라보십시오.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가디건이 이천 원. 섹시한 시스루도 이천 원. 곰 같은 반팔 후드티도 이천 원. 이게 뭐야 이거는?
야, 이거 그냥 돋보인데 돋보.
<laughs> 깔깔이 이천 원. 아, 이런 릴렌 치마가 이천 원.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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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가, 갈게.
개 컨셉충.
야!
뭐? 너 변했어.
타기 싫어?
협박하네.
이씨.
니 go, just go.
뭐라고? 헉! 소스 왜 이렇게 바뀌었음? 뭐야 이게? 산 거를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With, with 유진이.
나 소개 안 해줘?
우선은 이거는 이거는 그거임. <laughs> 니, 나 이거 안 세벼올 줄 알았지?
니께?
<laughs> 아빠 주려고 세벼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빠.
이게 우리가 하는 부스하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부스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다 샀어요.
음. 어. 음.
아, 우리가 하는 부스에서는 마지막 옷 정리를 하면서 세벼왔어요, 몇 개. 촌스러운 이거는 이 부분 밑에 이거 끈이 있어가지고 약간 탑으로 리폼하고 싶어서 샀습니다.
와우.
반응 감사합니다.
네.
또 이거는 아 여기까지 아 또 있어. 자, 이 섀도우는 <laughs> 또 세벼왔어. 발색을 보여주자면 딱 가을 느낌. 지금 해보자면
너무 진하다. <laughs> 도화살 메이크업.
도화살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봐봐. 그거 같다. 중국의 뮤지컬 보면은 있단 말이야.
좀 연하게 하면 예쁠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아니 아니 이 모자도 샀어요.
오천 원.
초반에 내가 다 샀지 뭐.
그치.
응.
차라리 나중에 사지. 내가 네 뭐 닮았는지 지금 찾아줄게.
이 치마는
내가 사준 거.
아메카지 긴 치마.
내가 사준 거.
좀 길이가 좀 길다, 맞지?
그치. 자르면 되지. 리폼 잘하잖아.
근데 은근 허리 안 맞을 것 같은데.
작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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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돼 있어서 되게 유니크하다.
유니크.
또 이거랑 또 코디를 하려고 이거랑 샀습니다. 이거 완전 가을 느낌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죠? <laughs> 이것도 내가 샀다.
<laughs>
사줬다.
어, 이천 원, 사천 원. 이렇게 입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아, 못 찾겠다. 뭐라 쳐야 나오지? 니 닮은 사람.
이거 아니면 비스티로 리폼해서 입어도 될 것 같아. 이 존재감 뿜뿜 티는 또 우리 가게에서 세비 온 게 아니고 샀지. 이천 원에.
그래, 나중까지 기다리지 좀.
이천 원, 이천 원. 나중에, 나중에 갔으면 없었다고 이거.
아니라고, 이거 안 산다고 사람들.
이거 보셈. 파라미타.
파라미터가 뭐야?
몰라, 적혀있음. <laughs> 뭐 동호회 티셔츠임? 나 이거 처, 나 이거 처음에 보고 나이키인 줄 알았어.
르카프. 르카프, 르카프.
르카프라고?
응.
르 백 사이즈.
백 사이즈. 이야.
큰 것도 입는다 내가.
그러니까.
유진이 거를 설명해 주세요.
자.